한국 교회를 염려하는 어느 장로님이 언젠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한국 교회가 기도의 열정을 잃어버린 이유는 기도의 제목이 자꾸만 사라져가기 때문이다. 충분히 공감이 가는 진단입니다. 육십 년, 칠십 년대에 한국 교회가 성장할 때에는 성도들의 기도가 매우 뜨거웠습니다. 어른들의 뜨거운 기도 운동은 교회학교 학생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 주일학교 학생들까지도 열정적으로 기도해서 방언의 은사를 받은 학생들도 허다했습니다. 그런 기도의 열정이 식어져 버린 이유는 기도의 제목이 사라져 버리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기도의 열기가 뜨거웠던 그 시절은 경제적 자립이 절실히 요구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열악한 삶의 환경으로 인해 치유하지 못하는 중한 질병들이 허다했습니다. 허술한 사회제도로 인해서 크고 작은 재난이 끊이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갑자기 닥친 가정의 우환은 마땅히 해결할 방도를 찾을 수 없어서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계기를 만들어 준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 사회가 과거보다 질적으로 많이 향상된 사회가 되었습니다. 경제적 자립, 중한 질병으로부터의 치유, 각종 재난으로부터의 보호막이 과거에 비해 많이 제도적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단히 바람직한 사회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서 기도의 제목이 사라지고 기도의 열정이 약화되어 가는 것은 슬픈 현실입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기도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서 일어난 현상이라고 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다가간다면 여전히 우리는 열정적으로 기도해야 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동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구약의 본문은 야베스의 기도라는 본문입니다. 이 기도문은 지금도 생존해 계시는 브루스 윌킨슨이라는 미국 목사님이 야베스 기도라는 이 작은 책을 출판을 오래전에 했는데요. 이것으로 인해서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이 야베스 기도에는요, 두 가지 상반된 견해가 존재합니다. 하나는 이 기도문은 고통과 고난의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인생 역전을 일궈낸 멋진 기도문이다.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이런 평가를 하는 사람들은 야베스의 기도문에 따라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영토를 넓혀주시고 불행을 막아주시고 하고 기도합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요, 부정적으로 이 기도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높은 수준의 고등종교인 기독교의 기도를 삼류 무당들이 굿을 벌여놓고 무병장수를 비는 기복적인 기도의 수준으로 전락시켰다. 이런 비난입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건강한 기독교 신앙을 무속 종교로 이끌었다라고 하는 그런 비판입니다. 저는 이 두 개의 상반된 평가가 있음을 인식하면서 이 야베스의 기도를 예수님의 눈으로 본다면 이 기도는 어떤 기도가 될 것인가 한번 해석해 보려고 합니다. 야베스의 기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기도문이 실려 있는 역대기라는 성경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역대기는 민족의 역사를 기록한 역사책인데 민족의 역사를 기도하면서 족보부터 시작합니다. 역대기 일 장 일 절은 아담, 셋, 에노스라고 하는 인류 조상 이름부터 기록해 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역대기를 쓴 역사가는 유다민족의 족보를 인류의 족보와 연결해서 그렇게 정리해 놓은 겁니다. 여러분, 언제 사람들이 족보가 필요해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이 족보를 기억합니다. 족보를 통해서 자신의 뿌리를 분명히 알게 되고 이 족보를 통해서 자존감을 갖게 되는 겁니다. 뿌리 있는 족보를 확인하는 사람은 역경 속에서 다시 일어나 소망을 가지고 생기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족보를 시작해서 역대기를 쓰는, 역대기가 쓰여진, 쓰여지는 시기는 유다민족이 나라를 새로 건설해야, 건설해야 하는 매우 중대한 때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오백팔십육 년 전에 유다라는 나라는 바벨론에게 완전히 망하고 바벨론으로 많은 유다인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이때부터 우리가 유다인, 여기서 유대인인데 유다인으로 불러두고 유대인으로 불러두는데 영어로서는 Jewish 이러죠. 이런 이름이 분명히 생겼다고 봅니다. 포로로 잡혀간 지 오십여 년 정도 지난 후에 고레스라는 페르시아 왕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새로운 지배자로 등장을 합니다. 이 페르시아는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사람은 고향으로 돌아가 살아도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인들이 유다 땅 예루살렘 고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유대 백성들은 철저히 패배의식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도 자랑하던 솔로몬 성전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율법책도 제사의식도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도 바벨론의 거대한 문화와 군사적 힘을 경험한 유대 백성들은 종교적 회유가 들었습니다.
유대 선조들이 지금까지 믿어왔고 지금도 믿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과연 우주의 창조자이시고 이 세상에 하나뿐인 절대적인 신인가? 이런 게 회유가 들기 시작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온 우주의 창조자이신 유일한 하나님이 맞는다고 한다면 왜 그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유다민족, 유다민족은 우상을 섬기는 바벨론에게 지배당하며 살아가는가? 그런 회유들입니다. 이런 절망의 시기에 여러 제사장들, 율법학자들이 낙담한 백성들에게 신앙을 회복시키고 민족에게 희망을 주려고 글을 씁니다. 이때 쓰여진 성경들이 에스라, 느헤미야, 역대기 이런 성경들입니다. 이 성경들을 쓴 사람들을 역대기 사가다, 역사가라 그런 말이죠. 역대기 사가라고 이들의 관점에서 본 역사를 갖다가 역대기 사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좀 학문적인 용어인데요. 이 역대기 저자들은 지금 처참하게 무너져버린 유다민족은 족보 있는 위대한 민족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역사책에다가 족보를 쓰기 시작하는데 일 장 일 절 아담부터 시작해서 무려 팔 장까지 지루한 족보 이야기를 씁니다. 여러분, 족보 몇 장이나 읽을 수 있어요, 여러분? 굉장히 지루합니다, 족보는요. 그런데 이렇게 족보를 길게 기록한 의도는 간단합니다. 우리 유다민족은 족보가 있는 뼈대 있는 민족이다. 이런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인류의 선조로부터 그 정기를 이어온 뼈대 있는 민족이다. 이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족보를 정리하면서요, 선조 중에 야베스라는 사람을 발견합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는 다른 선조들에 비해서 비교적 길게 정리한 겁니다. 다른 선조들은 누구의 후손이고 누구이고 누구이고 그렇게 이름만 썼습니다. 하지만 이 야베스라는 사람에게는요, 그 선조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추정할 수 있는 그런 야베스의 삶의 내용의 핵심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야베스라는 이름은 고통, 고난이라는 이름입니다. 어머니가 지어준 이름입니다. 아기의 이름은 보통 아버지가 지어주죠. 어머니가 이름을 지어줬기 때문에 야베스는 아버지가 계시지 않은 유복자였다, 이렇게 봅니다. 또 자식의 이름을 환하고 밝고 희망적으로 짓는 게 이게 여러분 상식입니다. 그런데 고통, 고생, 시련 이라는 뜻으로 아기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것은 이 야베스의 어머니와 그의 가정이 힘들고 사연 있는 가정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베스의 어머니는 태어난 아기를 보면서 너무너무 좋기도 했지만 왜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이 가정에서 태어났는가 하고 안쓰러워하면서 그의 이름을 지었다라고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야, 이왕이 태어날 것이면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서 호강받으며 자라야지. 이런 안타까움이 이 아기 이름에 담겨 있는 거예요. 너무도 사랑스러운 아기지만은 고생문이 훤히, 훤히 열려있는 이 아들의 안타까운 운명을 슬퍼하면서 야베스, 즉 고통, 고생, 이런 뜻을 가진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야베스는 자신의 쓰라린 운명에 머물지 아니했습니다. 야베스는 자신에게 주어진 고통스럽고 힘든 운명을 바꾸고 극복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야베스는 나에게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내 영토를 넓혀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우시어 불행을 막아주시고 고통을 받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다는 것은 그렇게 살았다. 그렇게 살았다. 이 기도는 단순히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 이런 기도가 아닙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가난과 질병과 고통과 환난에 빠진 자신의 운명을 변혁시켜달라, 바꿔달라, 이런 기도입니다. 역대가는 이런 야베스를 절망에 빠진 유대 백성들에게 소개합니다. 야베스 할아버지는 이렇게 비참한 운명을 타고났지만 이 고통스러운 운명을 극복하고 우뚝 선 위대한 선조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그러니 지금 유다 민족은 나라가 망하고 오랜 포로 생활로 인해서 국토가 황폐해 있지만 야베스 선조처럼 고통스러운 민족의 운명을 극복하고 찬란한 민족의 미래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런 호소입니다. 그러므로 이 야베스 기도는 패배와 절망감과 무력감에 젖어있는 유다 백성들의 슬픈 현실을 목격하면서 하나님의 은총과 도우심으로 고통스러운 민족의 현실을 바꾸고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이 가득 담긴 위대한 기도입니다. 주어진 운명을 극복한 야베스의 위대한 신앙 인생 역전을 보면서 역대기 저자는 이 야베스의 슬픈 운명과 민족의 슬픈 운명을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고통스러운 자신의 운명을 역전시키고 인생의 승리자로 우뚝 섰습니다. 유다 민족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비참한 민족의 운명을 극복하고 인류의 우뚝 서는 승리의 민족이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희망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민족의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자는 외침입니다. 유다 민족에게 복에 복을 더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유다 민족의 영토를 넓혀달라고 기도하며 유다 민족이 지금 당하는 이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벗어나게 해달라 기도하면서 그렇게 노력하면서 그 극복을 위해서 몸부림하면서 살아가자는 희망의 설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놀랍고 위대한 야베스의 기도를 좋아하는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영토를 넓혀주시고 불행을 막아달라, 이런 기도의 참 의미를 오해하기도 했습니다.
야베스의 기도의 배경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문자적으로 표현된 부분만을 우리가 간직해버리면 오늘날의 자본주의 논리와 동일합니다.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아가는 자신들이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는 자신이 지금 누리고 있는 풍요로움을 자손 만대까지 이어지게 해달라, 이런 기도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영토를 넓혀주시고는 자신의 부동산이 나날이 들어가는 은혜를 달라, 이런 기도로 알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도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조상신께 드리는 기도가 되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이런 기도는 다 드리고 여러분 있습니다. 삼십 평짜리 아파트를 오십 평으로 넓혀주시고 빌딩 한 채 있는 사람에게는 두 채를 사게 해주시고 기업 하나 운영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기업 두 개, 세 개로 확장하게 되라, 이런 기도로 오해할 수가 있는 거죠. 교회에서도 이런 기도를 좀 오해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백 명이 모이는 교회가 오백 명이 모이는 교회가 해야 되고 오백 명이 모이는 교회가 천 명, 삼천 명, 오천 명이 모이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 이런 기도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예전에 살았던 미국의 그 남가주에 있는 교회에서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서 프랭카드를 이렇게 크게 걸었는데요. 그 프랭카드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부모의 새벽 기도, 자녀의 평생 축복, 자녀의 새벽 기도, 부모의 노후 대책, 아내의 새벽 기도, 남편의 영적 성공. 가락이 딱딱 맞죠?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한 기도 제목 보이잖아요. 야, 저걸 기도를 하긴 하는 건데 그렇다고 저렇게 대놓고 어떻게 저런 기도하자고 하는 건가? 이런 기도 제목은요, 사월 초파일 절간에 걸려있는 기도 제목과 동일하고 굿을 무당이 사람을 불러 모으는 무당의 기도 제목과 동일한 겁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욕심을 채워달라는 그런 기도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담겨있는 기도입니다. 복에 복을 더하는 일, 영토를 넓히는 일은 생존을 위해서 피땀 흘려 일해야 하는 야베스에게는 너무너무도 절실한 사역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비참한 운명을 보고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해달라, 그 기도예요. 이거. 황폐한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서 땅, 건강, 재물 필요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야베스가 얻고 싶은 복과 영토는 자신에게 주어진 숙명과 같은 고난과 고통을 바꾸고 뛰어넘기 위한 필요한 수단일 뿐이에요. 이 야베스의 눈물 어린 기도는요, 개인의 운명뿐만 아니라 민족의 운명까지도 바꿔달라, 그런 기도입니다. 작고 작은 나라, 약골 중에 약골인 이스라엘 역사는 강대국들에 의해 짓밟히는 눈물의 역사, 한의 역사였습니다. 언제나 남쪽 강대국 이집트에게 시달림을 당하고 북쪽 강대국 아시리아, 바벨론 등에게 시달림을 당하며 살아가는 이런 서글픈 운명이었습니다.
결국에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해버린 비참한 민족의 운명을 하나님께서 바꿔달라, 이런 치열한 몸부림입니다. 약소민족의 서러움을 극복하고 인류사의 우뚝 서는 강한 민족으로 변화시켜달라는 처절한 기도, 몸부림이 바로 야베스의 기도입니다. 저는 이 야베스의 기도 내용 가운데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는 기도를 통해서 세 단계 과정에 있는 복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는 기도에는요, 첫째는 이게 성장의 복이 있습니다. 성장의 복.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서 자라지 않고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은요, 그건 고통이고 괴로움입니다. 삶의 환경이 어렵고 힘들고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경제적 환경이 나아지고 성장해야 복입니다. 사회가, 사회적 지위가 격상되는 것이 복입니다. 삶의 조건이 나아지는 것이 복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렇게 경제적 성장, 신분의 성장, 지위의 성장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성장을 위해서 자신의 땀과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빈곤과 가난에서 벗어나서 풍족과 여유로운 삶의 환경에 살아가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주신 은총이요 축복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현재 환경보다 좀 더 풍요로워지고 좀 더 자라는 그런 성장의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요, 성장의 복을 넘어서서 성숙의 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숙의 복은 우리가 만족의 복이다, 자족의 복이다, 이렇게 여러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장이 계속해서 욕심과 욕망을 채우는 것이라면 이건 성장이 아니고 과욕이죠. 사람의 신체는요, 이십 년 동안 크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신체적으로 성장하면 이제는요, 마음과 생각이 성장해야, 그래야 우리가 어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내면의 성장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성숙, 이렇게 말합니다. 밥이 없어 끼니를 거르고 새끼들을 건사하지 못하는 절대적 빈곤에서 허덕이는 사람이 그런 삶을 만족하며 살아간다면 이건 복이 아니라 게으름이고 불행이고 재앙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땀 흘려 일한 수입이 작지만 만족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복에 복을 더하여 달라, 이 기도는 나의 현재 삶의 조건에 만족하고 현재 나의 삶의 환경에 감사할 줄 알게 해달라는 성숙의 기도이기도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늘 내 삶의 조건에 만족하며 깊이 감사할 줄 마음, 감사할 줄 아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성장의 복을 넘어서서 성숙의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성숙의 복을 넘어, 넘어서는 복은 나눔의 복, 섬김의 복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재물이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더라도 나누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거요, 근천 떠는 인생을 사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내가 가진 작은 것을 가지고 이웃들과 나눌 수 있다고 한다면 이 사람이야말로 부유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가진 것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가진 사람과 비교해보면서 움켜쥐고 더 긁어 모으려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내가 가진 경제적 능력, 내가 가진 사회적 지위, 내가 가진 문화적 재능을 가지고 나 혼자만을 누리며 살아가면 그건 어리석고 가엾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누고 베푸는 인생을 살아간 사람은 대단히 복 있는 사람입니다. 나눈다, 베푼다는 것을 여러분 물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나눌 수 있는 것이요, 생각보다도 많이 있습니다. 시간도 나눌 수 있고, 정보도 나눌 수 있고, 기술도 나눌 수 있고, 건강도 나눌 수 있고, 에너지도 나눌 수 있고, 경험도 나눌 수 있고, 재능도 나눌 수 있고, 지식도 나눌 수 있고, 지혜도 나눌 수 있고, 놀이도 나눌 수 있고, 대화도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무엇보다도 인사를 좀 나누고 웃음을 좀 나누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주일은 안식일이 아니에요. 안식일은 율법을 지키는 거룩한 날이기 때문에 좀 근엄, 근엄스러운 모습이 좀 어울리기도 합니다. 근데 주일은 부활의 축제, 부활의 잔치를 하는 날입니다. 주일에는 여러분 그렇게 근엄하고 엄숙해야 될 이유가 여러분 없어요. 교회에 와서 성도들과 인사를 나누고 웃음을 나누는 일이 여러분 얼마나 멋지고 행복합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나눔의 복, 이런 복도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해보자고 한다면 복에 복을 더해 주소서, 영토를 넓혀주소서 하는 기도는 성장의 복을 넘어서 성숙의 복으로 나아가게 해달라, 그런 기도입니다. 기도의 영역이 성장해서 성숙으로 넓혀진 기도입니다. 더 나아가서 성숙의 복을 넘어서 나눔의 복으로 나아가게 해달라, 이런 기도가 바로 복에 복을 더해 주소서 하는 기도입니다. 성숙에서 나눔의 기도의 영역으로 넓혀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성장의 복에서 기도가 멈춰버립니다. 이 서구 사회도 바로 여기에서 멈춰져 있어서 서구 사회 기독교가 더 이상 발전이 없는 거예요. 어느 정도 성장의 복을 얻게 되면은 그러면 성숙의 기도로, 성숙의 복으로 나아가는 기도를 해야 될 텐데 그만 기도의 열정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성숙의 복, 나눔의 복으로 나아가게 되는 기도는 희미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기도의 열정을 회복해야 됩니다. 성숙의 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눔의 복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독교의 기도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기도, 기도의 영역을 넓히는 기도입니다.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주시고 영토를 넓혀 주소서 하는 이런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폭과 범위를 한없이 넓혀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기도하며 일생을 살아가는 강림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그들의 기도가 욕심과 욕망의 충족을 넘어서서 성숙하고 섬기는 복된 기도로 나갈 수 있도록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